제일 궁금했던 거는 네가 주유하는 모습을 내가 본 게 딱 우리 영상 찍을 때 한 번밖에 없단 말이야.
음.
이거 차 한 달에 주유비가 얼마 들어가?
어, 이게 내가 지금 한 만 육천 킬로미터 타면서 대략적으로 내가 출퇴근 거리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내외란 말이야. 굉장히 가깝잖아.
그치?
그리고 주말에 테니스 치러 좀 멀리도 가기도 하는데 놀러 다니고 이런 거 다 따졌을 때 한 달에 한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가 들어가더라고.
한 달에?
어, 한 달에. <laughs>
그럼 니 그때 넣었던 게 한 달치 넣었던 거야?
그치, 한 달치지. 왜냐면은 이게 한 번 너도 넣어봐서 알잖아.
응.
보면 넣으면은 팔백 킬로미터가 넘게 가. 지금 현재 십팔 점 일이야, 연비가.
와, 그치.
굉장히 높은 거잖아. 그래서 우리나라 국산차 하이브리드보다도 연비가 조금 더 좋다라고 보면 돼.
그러니까 연비에 찍혀져 있는 거나 뭐 주행거리를 떠나서 실질적으로 운행, 운행을 했을 때도 한 달에 칠, 팔만 원밖에 안 들어간다.
그치, 그치.
와, 근데 가성비 쩔었다.
그치.
그러면 또 금액적인 부분이 나왔으니까 하나 더 물어보면 이 차 보험료나 자동차세는 얼마 정도 나와?
어, 우선은 이거는 이천오백 씨씨야. 그러니까 이천오백 씨씨, 우리나라는 씨씨별로 세금을 내기 때문에 세금은 이제 새 차 기준으로 한 육십만 원 초반대가 나왔던 걸로 기억해.
응,
그래서 이게 사실은 우리나라 일 점 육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세금 굉장히 싸거든.
응,
근데 이거는 이천오백 씨씨여서 솔직히 말해서 좀 비싼 편이긴 해.
응.
근데 이제 자동차 보험료를 말하면은 저는 일단은 지금 자녀가 있습니다. 자녀가 한 명인데 자녀가 있고 티맵 점수도 이제 팔, 구십 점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티맵 할인도 받고 뭐 이런 기능적인 그런 할인도 받다 보니까 처음에 새 차 샀을 때는 내가 한 팔십만 원대를 냈던 것 같아. 근데 지금은 어, 이달에 한번 갱신하다 보니까 오십만 원 후반대 이렇게 나오더라고. 굉장히 줄어들었지? 이게 보통 자차를 넣었을 때 기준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다고 난 생각하거든. 근데 자동차세는 조금 비싼 편이다.